선생님, 그 무당도 사람이잖아요.
네. 아, 당연하죠.
네, 네.
<laughs>
그러면 선생님 저번에 왔을 때보다 오늘 낯빛이 좀 안 좋아.
예. 제가요?
네, 뭐 고민거리 있으세요?
아, 네, 있어요.
있으시죠? <laughs> 네. 그러면 무당 선생님들은 고민거리 있으면 어떻게 본인이 본인 점을 봐요?
음. 본인이 본인 점을 벌 수도 있는데 벌 수도 있죠.
음, 음.
보이죠. 그런데 또 인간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 다른 유명한 보살님들한테 우려해보고 싶은 그런 생각도 있어요.
음.
사실 인간이기 때문에.
다른 선생님들은 어, 보시더라고.
네. 어. 아, 근데 저도 보고 싶어요.
보시더라고. 보고 싶어요?
네. 왜냐하면 내 사생활이지만, 음, 좀 배우자 문제부터 또, 어, 이런 거랑 좀 가끔씩 보고 싶은 생각이 드는데 왜 안 가냐면 그러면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 신령님들을 의심하는 거로 되잖아요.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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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선뜻 못 가죠.
저, 저거 의심하는 것보다 어, 본인이 본인 자신을 할아버지 할머니들한테 이렇게 얘기하는 게 물어보는 게 좀,
네. 제가 얘기하기 전에 할머니나 할아버지가 먼저 얘기해 주셔요.
네.
그리고 꿈으로 다 보여주셔요.
음, 음.
음, 어떻게 된다, 아가야.
근데 선생님은 사람인지라 명확하게 한번 속 시원히 한번 알고 싶은 거잖아.
음. 그래서 우리 무당 선생님들도 혹시 만신분들도 저한테 연락 올 때는 야, 손님께 오시잖아 이제.
네. 음.
그럼 응, 와요.
아, 의뢰가 와요?
그러니까 제가 삼십 년 된 분들, 이십사 년 된 만신분들이 저한테 하나같이 얘기하는 게 제가 물어볼 때도 있어요.
아, 아,
기도터에 가 만날 때가 있잖아요.
아, 아, 네.
그러니까 일할 때 그 땅에서 만나잖아요.
아,
그러면 그분들한테 물어봐요. 선생님, 저는요, 사실 솔직히 얘기하면 오늘 손님 상담 오잖아요.
예, 예.
오시잖아. 어떤 때 꿈으로 미리 보일 때도 받을 때도 있고 어떤 때는 들어오면서부터 점사가 줄줄줄 나올 때도 있어.
어, 네네네네.
그렇지만 손님이 예약 전화 딱 오면 부담이 와요, 사실. 잘 맞춰야 되는데.
아, 선생님 그런 게 있어. 아, 나 이거 틀리면 좀 안 맞, 아, 그죠, 그죠, 그죠.
응. 틀리면 어떻게 하지? 어. 근데 저뿐이 아니에요.
안 맞으면 어떡, 다 그래.
만신분들한테 물어봤더니 아유, 이보세요, 신보살님, 신선생님, 우리도 만신이지만 처식이 애동이 때나 지금이나 손님 점사 보러 온다면 다 부담이래요.
다 그러죠?
부담스럽대요. 근데 할아버지 할머니 신령님도 믿고 점상에 앉으면, 앉으면 또 점사가 이렇게 나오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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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렇게 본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만 그런 줄 알았더니 인간인지라.
음. 그럼 제가 잘 아시는 분이 있는데 한번 가실래요?
네. 음, 가보고 싶어요. 사실.
<laughs> 어, 이 단마디 명창으로 또 <laughs> 말씀하시네.
아니, 저도 가보고는 싶어요.
아, 다른 분 어떻게 하는지?
왜냐면 좀 제가 사적인 대로 좀 머리 아픈 일이 있어요.
아,
근데 할머니는 답을 이미 주셨지만, 음, 확인이라기보다 인간의 마음에 상담을 좀 받아보고 싶다.
음, 확인 좀 받고 싶다. 음, 마음의 위안을.
내가. 점사보다.
아, 그러면
어. 음.
그 이, 이전에 또 이런 때가 있었을 때는 가보신 적이 있으세요?
아니, 없어요.
없어요? 그럼 무당집은 처음?
네. 네, 처음이에요. 제가.
처음이에요?
네.
어.
아니, 가본다면 처음이죠.
가, 아, 그러니까 점 보러 가는 거?
네. 아직은 한 번, 한 번도 없었고, 음, 처음이죠.
응, 처음.
네.
그만큼 지금 많이 고민하고 계신다는 얘기네.
아, 지금 한 이십 일 동안 제가 서가리를 하고 있거든요, 사실.
알아보고 싶고. 네, 그러면 말 나온 김에 감독님 이거 장비 다 걷고 갑시다.
네. 네, 상담 한번 받읍시다.
지금 시간이 <laughs> 지금 여섯 시, 여섯 시가 넘었는데, 어, 일단은 제가 아시는 분한테 전화 한번 드려보고,
아, 음, 네. 거리가 어디예요? 어디, 어디?
여기서 한 사십 분 걸릴 거예요.
아, 뭐, 멀다.
예.
음, 알겠습니다.
음, 조금 걸리, 금방 가요.
네.
예.
제자인데 뭐 답답해서 볼라 이렇게. 심장이 벌벌 그랬는데. 어?
일단 여기 먼저.
아, 제자부터 들어와 보세요. 응?
안녕하세요.
사연은 나중에 알려드리고.
예.
네.